오늘 남자분의 사주 들고 와봤습니다.
네.
사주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.
네.
84년 7월 4일.
이 사람 건강도 조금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.
아, 진짜요?
네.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? 위가 안 좋은지 뭐가 안 좋은지 조금 계속 토할 것 같고 머리도 조금 많이 아프고 이 사람은 참 살면서 건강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네,
앞으로도. 그냥 쭉 계속. 이 사람도 어떻게 보면 금전은 많이 가졌는데 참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주예요. 어떻게 보면 좀 덕이 부족하다고 표현을 할 수 있죠.
네,
덕이 부족하고 내 힘으로도 내가 일어서야 되고 이런 게 얼마나 좀 굴곡이 많겠어요. 삶의 굴곡이 본인도 힘들었겠죠. 근데 본인이 어떻게 보면 본인이 컨트롤이 안 될 때도 있을 거고, 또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 뽐내고 싶은데 좀 소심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 사람.
음, 네,
강인한 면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내면적으로는 참 좀 속도 깊다라는 소리가 나와요. 근데 그걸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.
네.
조금 겉과 속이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가 안 좋다 좋다라기보다 본인 스스로가 알아서 스스로가 차단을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. 지금 저는 건강 이외에는 딱히는 보이지는 않는데 문제가 있나요, 이 사람이?
현재는 문제가 없습니다.
이 사람이 누구예요?
배우 이제훈 씨.
네. 아,
모범택시 보세요?
알죠. 아, 이제훈 씨.
네.
아, 네네네. 알죠. 근데 조금 되게 강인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열심히 막 달려왔어요. 달려오고 일에 대한 어떤 그런 막 성취욕도 있고 그런 게 조금 많은 사람. 내가 어떤 거를 해야지 그런 목표가 있으면 꼭 해내야 되고 남들한테 욕 먹기는 싫고 자존심은 있고 또 나 스스로도 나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애쓰는 사람.
음,
참 공부를 많이 했어도 참 좋았을 사주예요. 근데 너무나 끼와 재능이 좀 다분하고 이 사람 좀 몸도 좋잖아요.
네. 맞아요.
몸도 좋고 그러니까 너무나 노력파라는 얘기가 나와요. 저는.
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.
네.
결혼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이 사람은 일이 먼저인 것 같아요.
아,
지금은 결혼 생각이 없어요.
왜? 일에 좀 미친 듯이 빠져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.
네.
그래 보이기도 하고.
음.
일에 미쳐서 사는 사람.
앞으로 살면서 조심해야 되는
이 사람도 조금은 많이 예민해요. 그리고 소화도 좀 많이 안 되고 조금만 신경을 쓰면 막 두통도 오고. 그래서 이 사람이 조심할 거는 좀 다치는 거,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. 사고수라는가 뭐 이런 거.
언제쯤 좀 조심해야 될까요?
저는 한 3년? 3년 동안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? 싶어요.
여기까지 보겠습니다.
네.